Hit you with their arms or with their blades.
이천이십육 밀라노 코르티나 동계올림픽 쇼트트랙 경기장 밀라노 아이스스케이팅 아레나에서 전 세계 수억 명의 시청자들이 한 장면을 보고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방금 전까지 분노를 감추지 못했던 선수가 이번엔 시상대 위에서 환한 미소를 지으며 손뼉을 치고 있었기 때문이죠. 같은 선수가 같은 대회에서 왜 이렇게 다른 반응을 보였을까요? 여자 쇼트트랙 천 미터 결승전이 시작되었고 삼십육 세의 폰타나는 자신의 여섯 번째 올림픽 무대에서 또 하나의 금빛 순간을 꿈꾸고 있었죠. 레이스 중반 폰타나가 가속 페달을 밟으며 선두권으로 치고 나가는 순간 중국의 리창과의 접촉이 일어났습니다. 그 찰나의 충돌이 폰타나의 모든 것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리듬이 깨지고 속도가 죽었고 결국 폰타나는 사 위라는 성적으로 결승선을 통과해야만 했습니다. 금메달은 네덜란드의 슈잔느 슐팅, 은메달은 캐나다의 코트니 사로, 그리고 동메달은 한국의 김길리에게 돌아갔습니다. 경기 직후 폰타나는 로이터 통신을 비롯한 주요 외신 인터뷰에서 거의 분노에 가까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솔직히 화가 납니다. 리창과의 접촉이 제 레이스를 완전히 망쳤어요. 시상대에 설 기회를 잃은 것이 너무나 실망스럽습니다. 그러면서 씁쓸합니다. 이건 제가 원했던 결말이 아니에요. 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폰타나의 말 속에서는 단순한 패배의 실망감이 아닌 부당한 방법에 의해 기회를 빼앗겼다는 명백한 분노가 느껴졌죠. 스포츠에서 가장 참기 어려운 것은 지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겨루지도 못하고 기회 자체를 박탈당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폰타나는 온몸으로 표현하고 있었습니다. 한 이탈리아 스포츠 전문 기자는 현장 분위기를 이렇게 전했습니다. 폰타나가 인터뷰를 마치고 돌아서는 뒷모습에서 진짜 상처를 받은 선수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오랜 취재 경험 속에서도 저렇게 억울한 표정은 쉽게 보기 어렵죠. 그런데 불과 사흘 후 같은 경기장에서 완전히 다른 폰타나가 나타났습니다. 이월 십팔 일 현지 시간으로 여자 쇼트트랙 삼천 미터 계주 결승전. 폰타나는 이탈리아 팀의 마지막 주자로 나서 선두를 달렸습니다. 심지어 이탈리아의 조르자 멜로니 총리가 직접 경기장을 찾아 폰타나와 이탈리아 대표팀을 응원하고 있었죠. 홈팬들의 열기와 총리의 시선까지 한몸에 받으며 폰타나는 결승선을 향해 전력 질주했습니다. 그 순간이었습니다. 두 바퀴를 남겨두고 한국의 김길리가 눈 깜짝할 사이에 인코스를 파고들었습니다. 관중석이 숨을 죽였고 폰타나가 추월당했습니다. 한국팀이 사 분 사 초 영일사 기록으로 금메달을 가져갔고 이탈리아는 사 분 사 초 일공칠로 은메달을 차지했습니다. 불과 영 점 영구삼 초 차이였습니다. 홈팬들은 아쉬운 탄성을 내질렀습니다. 그런데 정작 당사자 폰타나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솔직히 저는 지금도 그 장면을 생각하면 화가 납니다.
리창과의 접촉이 제 레이스를 완전히 망쳤어요. 그 타이밍이 제가 치고 나가려던 바로 그 순간이었거든요. 가장 좋은 흐름일 때 레이스가 무너진 거예요. 시상대에 설 기회를 그렇게 잃었다는 게 너무나 실망스럽습니다. 씁쓸합니다. 그건 제가 원했던 끝이 아니었어요. 폰타나는 분명하게 중국 선수의 접촉에 분노를 표현했습니다. 로이터 통신과의 인터뷰에서도 같은 감정을 드러낸 바 있었죠. 하지만 오늘은 달랐어요. 오늘 한국에게 진 것은 그것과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저는 최선을 다했고 우리 팀도 최선을 다했어요. 그런데 김길리 선수가 더 빨랐습니다. 단순하게 그 이야기예요. 그 선수는 정말 놀라운 선수예요. 두 바퀴를 남겨두고 제 옆에 그 선수가 왔을 때 저는 느꼈습니다. 이 속도를 막을 수 없다는 걸요. 폰타나의 이 말 한마디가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삼십육 년의 인생과 이십 년의 선수 생활, 열네 개의 올림픽 메달을 보유한 역대 최고의 쇼트트랙 선수가 스물두 살의 신예를 향해 진심으로 고개를 숙인 것이었으니까요. 인터뷰는 계속되었습니다. 김길리 선수의 별명이 람보르길리라고 하죠? 이탈리아 슈퍼카 람보르기니에서 따온 별명이잖아요. 정말 잘 어울리는 이름이에요. 오늘 이탈리아 땅에서 이탈리아 슈퍼카 별명을 가진 한국 선수에게 진 셈이네요. 그런 선수에게 졌다면 저는 충분히 고개를 숙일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요. 이 유머 섞인 발언에 취재진 사이에서 웃음이 터져나왔다고 합니다. 분노 가득했던 천 미터 인터뷰와는 전혀 다른 폰타나였죠. 인터뷰는 한국 쇼트트랙 전체에 대한 이야기로 이어졌습니다. 한국 쇼트트랙은 제가 처음 올림픽에 나간 이천육 년 토리노부터 지금까지 항상 저의 기준이었어요. 그들이 없었다면 저도 이렇게 성장하지 못했을 겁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그들이 영 점 영구삼 초 앞서 결승선을 통과했고 저는 그 뒤에 들어왔습니다. 충분합니다. 저는 오늘 이 은메달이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인터뷰 말미 폰타나는 이번 대회 전체에 대한 소감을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이천육 년 토리노가 나의 데뷔 파티였다면 이천이십육 년 밀라노는 나의 홈커밍 파티와 같습니다. 이십 년 전에 시작한 여정이 지금 이 자리에서 이어지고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저는 이미 충분히 행복합니다. 이 인터뷰가 화제가 된 이유는 분명합니다. 반칙에는 분노하고 정정당당한 패배에는 깨끗이 승복하며 상대를 진심으로 찬양하는 그 태도가 수억 명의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같은 사람이 같은 대회에서 보여준 두 가지 전혀 다른 반응은 사실 같은 가치관에서 나온 것이었죠. 규칙과 공정함에 대한 믿음, 그리고 순수하게 실력으로 겨루는 스포츠에 대한 사랑이었습니다. 이탈리아 총리까지 경기장을 찾아 금메달을 기대했던 그 밤, 폰타나는 금메달 대신 열네 번째 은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그러나 경기가 끝나고 그가 남긴 말들은 어쩌면 금메달보다 더 오래 기억될지도 모릅니다.
삼십육 세의 전설이 스물두 살의 신예에게 고개를 숙이며 건넨 그 진심 어린 찬사, 그것이 바로 이 인터뷰가 전 세계를 울린 이유였습니다. 한편 폰타나의 금메달을 기대하는 이탈리아 방송 또한 한국팀의 실력을 본 뒤 이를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Ha comunque festeggiato una medaglia, una medaglia d'argento nella staffetta femminile. Mm, diciamo gara che ha dato tante soddisfazioni nel tempo alla squadra italiana, perché sono arrivate numerose medaglie. Cos'è la quinta staffetta medaglia eh, femminile? Una cosa del genere ehm, nella storia. Comunque viene eguagliato il miglior risultato, un secondo posto. Eh, fenomenale Elisa Confortola che coglie l'attimo e porta l'Italia in testa. Poi purtroppo in uscita della controcurva c'è una piccola incertezza di Chiara Betti che rimane davanti, però perde quei due metri di margine su chi insegue e Arianna Fontana viene attaccata da Kim Gilli, che in questo momento è un atleta in grande condizione che sul lanciato può fare la differenza e quindi viene superata e nulla può fare per riportare l'Italia davanti, perché Kim Gilli sul lanciato <laughs> è un osso duro. Quindi medaglia d'oro Corea, e sono contento così perché alla fine è meglio loro di Canada e Paesi Bassi. E medaglia d'argento Italia, il Canada è terzo con la squadra più forte, mm, e i Paesi Bassi cadono e, e non salgono sul podio.
Posso dirti una se
Quindi, sì, quindi è una medaglia importante perché è la nona per gli sport del ghiaccio, viene stabilito il record in una singola edizione, era otto, realizzato quattro anni fa a Pechino, si sale di un'unità ma non è finita perché l'obiettivo è la doppia cifra e a disposizione ci sono ancora due gare di short track solide, staffetta maschile che è già in finale, millecinquecento femminili, eh, le mass start di speed skating, i millecinquecento metri che sono gare difficili sia uomini che donne, ma vediamo, è più no che sì, però vediamo.